하는지.
아, 모르고 반대캠 녹화를 안 해버렸어요, 여태까지. <laughs> 지금이라도 하면 돼요. 안녕하세요. 십이월 십일일 열한 시 오십이 분이에요.
음.
지금 A팀에서 밴픽이 제레온이고 B팀에서 시바가 있고요. 여긴, 여긴 이자녹스 클랜이고요. 예, 유튜브로 지금 방송을 올릴 예정입니다. 여태까지 계속 쭉 비제이 공뿡이 사랑해주시고요. 현재 A팀에서 벨저, 빅터, 드렉슬러, 리첼 픽하나요? 일단 상대팀 B팀에서는 브루스와 루이스, 타란, 타라하고 이제 카인 나왔어요. 사스님 리첼인가요? 어, 픽하셨네요, 리첼. 아, 리첼 픽하셨어요. <laughs> 리첼, 또 제가 방송으로 말씀해서 그런지 역전을 보여줄 것 같아요, 또.
음.
이제 시작했고요. 어, 이제 지금 레베카가 나왔네요, 게임기님이.
아이고.
자, 이제 맵은 메트로폴리스.
벨저가 하향 당했는데도 얼마나 잘 하실 수 있는지.
예, 참 궁금하죠?
음, 음,
답살님은 제가 아직 실력을 자세히는 못 봤어요.
음,
예, 기대가 되는 편이고요. 뭔가 약간 강한 팀이 없어요.
음.
없긴 없는데 제 생각에는 조합상으로는 약간 B팀? 스탈라도 좋긴 한데 브루스가 있기 때문에.
브루스를 어떻게 막을지 궁금하네.
예,
여기, 이, 여기서 딜도 잘 넣어야지.
그쵸?
타라하고 카인이 만약에 계속 물려서 죽어버리면 먼저 따이거나 하면 플레이, 플레이가 힘드니까.
그쵸. 예, 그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. 예, 그쵸. 밑에는 좀 꼭 뒤에 한 다라고 좀 붙여주시면 고마워요. <laughs> 예, 그랬습니다.
다.
예, 예, 그런 식으로요.
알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어, 이제 문제는 A팀에서 브루스를 앞에서 맡, 맡아도 문제는 뒤에서 카인이 저격해오니까 진입이 상당히 어려울 걸로 예상되는데 사마스님이 계시니까 한번 봐야겠죠?
네. 카인하고 타라를 좀 지키는 식으로 해야지 좀 좋을 것 같은데.
예, 그쵸? 예. 일단 게임 시작됐어요, 지금. 이거 맵 보시려면 Alt키 쭉 누르시고 맵을 클릭하시면 돼요. 그럼 자동으로 이동합니다, 이게.
응?
음, Alt, Alt키 누르고.
예, 그쵸? 자, 일단 라인전 빠르죠, 루이스님. 어, 이거 소리가 잘 안 들리네요.
어, 여기 리첼이 궁 써서 브루스 벌써, 네, 벌써 땄네요.
어, 벌써부터, 어, 첫 번째 컷.
오,
아, 근데 모르고 벨, 벨저님 지금 궁을 뺐죠? 아쉬워요, 많이.
아, 못 봤네요. 제가 라인전을 중앙에서 보느라. 현재 지금, 예.
지금, 지금 타라하고 레베카는 타워 벌써 조금씩 치고 있고.
예, 그쵸?
네.
타라가 공성하네요.
어,
삼 번, 일 번에서.
지금 오른쪽 상황이 많이 안 좋네요. 지금 B팀에서, 어, 벌써부터 지금 벨전이, 와, 빅터구.
오!
야, 어, 지금 카이 저격, 어, 좋아요.
루이스, 루이스! 아, 루이스.
와, 루이스.
아,
와, 처음부터 팽팽, <laughs> 처음부터 격하네요, 싸움이. 어, 지금 타워 부서졌죠? 타워상 똑같습니다, 지금. 스코어 차이 일 대일 똑같아요, 아직까지.
네.
일단 한번 템을 볼게요. 지금 루이님 일 장 일 모 공이죠? 네, 티란데스님 이 장 일 모 공이죠. 어, 지금 현재 또 싸움이 일어나려고 하고 있어요. 저격. 아, 저격 잘 쏘시네요. 아, 근데 벨저가, 와, 야, 궁 잘 들어가죠. 아, 죽기. 어, 지금 사바스님
어.
브루스 하울링.
아, 카이님 한 번에 따이네요.
아, 역시 사바스님 공으로 가시는 것 같아요, 지금. 어, 투창. 아,
아, 아쉬워요.
지금 원딜 보호가 아예 안 되네요.
아쉬워요.
아, 지금 비행기, 아, 밀리고 있죠, 많이.
지금 리첼이 원딜한테 가서 공격을 넣는데 하나도 지금 근이 커버를 못 해주고 있어요.
아, 제가 <laughs> 예상했던 바는 정반대로 오고 있어요, 지금 상황이. 신기해요. 아, 그래도 모르죠. 사이퍼즈가 뭡니까? 역전 퍼즈죠. 역전이 가능한 게임이에요, 사이퍼즈 자체가. 어, 지금 센터 안 좋죠?
어, 벨저.
지금 카인이
아, 궁 제대.
어, 비,
밀렸네.
어.
야, 데미지 상당해요, 지금.
딜이 지금 초반인데도 잘 나오네요.
어, 타라고? 아, 아마 풀템일 거예요, 대부분 보면.
음.
사바스님 일단 하드스킨까지 있을 거고요. 어, 지금 벨저.
지금 타워 다 깨졌고요, 이 번.
어, 답설문 오정광님이거든요, 원래. 어, 잘하시네요, 확실히. 어, 지금 브루스가 어떻게 할 줄 몰라요. 아, 아, 안타깝게도 잘렸죠. 템을 좀 볼게요. 기현기님이 일 장, 일 장 타시고 방을 갈 생각이신 것 같아요, 레베카. 어, 루이스님 지금, 어, 이거,
어, 루이스!
설마, 야, 컷! 야, 멋있었어요. 사마스는, 사마스님 <laughs> 컷을 하겠다 이거예요, 지금. 어, 지금. 괜찮아요. 이 정도면. 어, 근데, 백업이 세 명이나. 어, 브루스 잘 들어갔죠, 근데? 어, 스텔레프.
어, 스텔라 귀여워.
브루스 이러면, 어, 브루스가, 어, 나이스 루이스. 지금 사이드 싸움이죠?
지금 근데 자리가, 한타 자리가 좀 블루한테 불리하네요.
안 좋죠?
벨저 죽었고요.
예. 어, 괜찮아요. 딱 좋아요. 와, 카인 좋죠. 저격 이 상태에서, 야, 이거죠. 이렇게 되면 아직 모릅니다, 게임. 전개 방향은. 너무 한쪽으로 기울어진 게 아니라서. 일단 브루스님이 일 장 일 셔 신발 가셨어요. 카인님 확실히 깡공. 이 장 일 모.
지금 리첼 진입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
지금 근데 디티가 깔려있죠? 아, 아 센트리군요. 예, 잘못 말했습니다. 어, 지금 경유백이 역시, 야, 우지 잘 들어갔는데, 아, 데미지가 너무 세요, 빅터가 지금. 지금이.
빅터가 너무 앞선을.
못한 것 같죠? 어, 아, 지금, 두 명, 어, 이거, 아, 루이스 궁, 야, 야, 정말 잘 들어갔죠?
어, 루이스 지금 잘 들어갔네요.
이야, 하나님도 잘 들어갔어요, 지금.
어.
야, 루이스. 이래서 루이스죠, 루이스가. 오늘은 사스가 사바스가 아닌 사스가 루이스 같아요.
<laughs>
<laughs>
야,
트루퍼까지 가져가고.
일 단계죠, 저거. 어, 근데, 어, 역시 가져가네요. 일단 아프리카 티비가 버퍼가 심한 관계로, 어, 제대로 보실 분은 저희 카페 오셔서, 아니면은 카페 오시거나 유튜브로 제가 올리니까 거기서 영상을 봐주세요. 부드러, 부드러운 반디캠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.
근데 지금 차이 나는 게 블루, 블루팀은 탱들이 다 노장 노모고 레드팀은 일장씩 다 갔던데.
예. 아, 그렇네요. 어, 그렇네요, 그렇네요.
적어도 아무리 탱이어도 일 장은 가야 되지 않을까.
예, 그쵸.
립은 적어도 먹어야 하니까.
그쵸. 평타랭은 좀 있어야, 있어야 되죠.
네.
데미지가 너무 안 들어가도 안 되기 때문에. 어, 지금 저격. 그렇죠. 근데 위험하죠. 위험하죠. 아, 벨저 진입 좋죠.
어,
어, 지금 리 사바스님 공대기. 어, 이거 또 대단한 한타 일어나 이럴 것 같은데.
아,
아, 지금 궁이 캔슬했어요.
아, 드랙이.
진짜 이거.
지금 벨저가 계속 카인을 쫓아가서 마킹을 하네요.
야. 네, 그래서 지금 딜을 넣을 수가 없죠.
네. 네, 카인이 지금 계속 딜을 못 넣고 기지를 운지됐고.
어, 그래도 카인이 죽진 않았어요. 아직 몰라요. 금방 와서 멀리서 저격만 쏘면 됩니다.
오, 빅터 궁 잘 쓰네요, 빅터가.
아,
이야, 지금.
아,
아, 역시 경유배기 자체가 슈아가 있기 때문에 진짜 사기입니다. 내가 볼 때는 하향 더 시켜야 돼요.
아, 빅터가, 빅터가 지금.